스님이 차 안에서 해먹는 거 한번 보여줄게. 이게 일단 불을 낮추고, 일단 이 표고버섯하고 양파하고 볶은 후에, 그게 마트에서 파는 볶음밥이 저렇게 냉동으로 나오는데 2,500원 정도 하고 3,500원 정도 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조개 통새우, 또 뭐 랍스터, 뭐 야채 볶음밥 여러 종류로 한 7, 8가지 돼. 그래서 저게 거의 주식이에요. 그래서 하루 한 두 번, 그 다음에 칼국수나 뭐 이런 면 종류로 또 한번 이래 먹는데, 일단 손질을 좀 하고, 이게 되게 단순한데 그냥 원래 이 카메라가 없으면 할 텐데 카메라 있으니까 그냥 떨어졌다. 자, 이렇게 해서 양파, 후라이팬, 양파를 넣으면 돼요. 양파는 거의 타기 전까지 볶는다는 경우에 거의 약간 기름을 두르고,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타기 전까지. 저 향이 아주 좋아요. 이 버섯은 꼭지가, 표고는 꼭지가 굉장히 맛있는데 한 손으로 하니까 좀 그래. 이 정도로 해서 벌써 냄새 들어온다. 맛있는 냄새나. 이미 냄새가 맛있어. 표고 하나 더.
덮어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하는 거야, 요리. 이게 요리 신공이지. 두 손으로 하는 거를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. 요리는 젓가락으로 다 끝나. 중요한 거는 버섯하고 이런 게 노르스름할 정도로 거의 굽듯이 볶아버려. 세게. 이게 키포인트. 요리는 한 5분 정도뿐이 안 걸려요. 실제로 하는 거는. 이제 영상 찍고 하니까 그런데 도로에서 먹을 때는 한 5분? 약간의 탈 정도의 그런 타는 느낌이 날 정도의 이렇게 볶고, 되게 단순한 거예요. 나머지는 아주 잠깐만 쓰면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팔이 하나라서. 이게 요리의 끝이에요. 그냥 이미 훌륭하게 다 되어 있으니까.
그 어느 레스토랑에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고 영양가도 높고, 표고버섯, 양파, 여기 이제 고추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 고추 아니래도 이걸 더 밥으로 다 이렇게 덮어버려. 뭐 약간 찌듯이. 되게 단순한 요리인데 엄청나게 맛있는 요리가 돼. 이제 젓가락으로 어느 정도 되면 살살 뒤집어요, 그냥. 버섯이 이제 익어서 약간 양파도 그렇고 좀 타는, 이렇게 약간 타는 모습으로 올라오는 게 좋아요. 그래야 향도 좋고 볶음밥에 영양도 좋고. 얼마 전에 배탈이 났었는데 표고버섯하고 이거를, 표고버섯을 먹으니까 요런 거는 많이 탔지만 버리면 돼. 표고버섯을 먹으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거를 조금 뒤집어 볼게요. 잠깐만. 이게 하는 법식이 아주 손에 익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. 웍을 하듯이. 약간 밥을 누를 정도로 조금 해주면 좋아요. 그러면 이렇게 한 모양이, 그러면 여기서 뒤집어. 뒤집으면 색깔이 조금 누른 밥이 좀 올라오는 그런 형태가 맛있어요. 요런 거. 딱 누른 모습.
밥이 되면 조금 찐득해져. 이 속성이 볶음밥이 좀 되는 과정에 수분하고 야채에서 나온 수분하고 합쳐질 때 좀 찐득하고 쫀득한 맛이 나요. 이게 실제 보면 굉장히 빛깔이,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가해도 되고 아니면은 간장하고 굴소스를 반반 섞어 놨다가 그거를 거의 만능 소스인데 굴소스 반 간장 반을 섞은 다음에 그거를 조금 뿌리면 볶음밥의 최고의 그 맛이 나와요. 여기다가 오늘 아까 그 거제도에서 채취한 그 겨자 맛 나는 그 풀을 조금 올리면 최고지. 조금 덮어볼게 이제. 이게 탄 맛이 올라와. 약간 탔어. 어떤 느낌인지 알지? 요런 탄 느낌에 올라올 때 불을 꺼요. 이러면 끝이야. 표고버섯, 양파, 새우볶음밥. 네, 스님 식판이면서 이 저기지. 식판이면서 조수석에서 해서 요렇게 한 끼를 먹습니다. 여기에 이제 커피 한 잔이나 차를 한 잔 먹으면 놔두고, 이게 볶음밥에 냉이나 또는 쑥 이런 거 같이 곁들여서 볶아서 먹어도 되고, 쓴박이나 나중에 이제 봄 되면 두릅, 당귀 뭐 이런 취나물 이런 것들을 같이 해서 요리를 하면 맛이 좋아요. 그래서 볶음밥이 제일 물도 안 들이면서 맛도 있고 영양도 있고, 그래서 표고버섯 2개, 양파 한 조각, 그 다음에 고추나 이런 거 있으면 좋아. 없어도 그냥 그리고 볶음밥 시중에 파는 3,000원짜리 해서 넣어서 하면 아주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그런 볶음밥 요리가 돼요. 이게 스님 한 끼 식사예요. 하루 한 두 번 정도 만들어 먹는데 뭐 영양은 이미 충분한 것 같아요. 혼자 사는 사람들은 요거 최고 추천, 강추 강추.